아하, 그렇지. 그렇지.
석고보드 올라갈 필요 없고요.
에?
연장을 확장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석고보드 이건 올라갈 필요 없고, 우리가 이제 커튼박스 하려면 박을 이게 고정을 시킬 뭔가가 필요한 거잖아요.
아, 처음에 예, 이게
아니, 근데 석고보드까지 완전히 다 올라가줘야 돼.
그러면 이 석고보드 두께를,
이렇게 되니까 이걸 어떻게, 이 간격을 어떻게 잡아줘야 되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이것까지 대놓고 한 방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저 슬라에 맞춰서 석고보드 이렇게 맞춰서 슬라에 맞춰서 박는데, 제가 박는데 제 생각에는 요런 거를 미리
이게 지금 석고보드고 이게 벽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대로 벽을 올리는 거예요.
올려야 된다.
간격이 있으면 하나, 둘, 네 개 정도를 미리 박아놓고 이거를 섞을 때
그러면 지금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게 밑에는 어차피 고정시키면 되니까 레벨 보고 맞춰 있으니까 위에를 어떻게 맞춰서 고정하냐, 나무를 켜야 되냐 안 켜야 되냐 이렇게 하시지 않습니까?
박아놓고 요거를 요 거리를 최대 거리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냥
이런 식으로 최대 거리가 있잖아요. 이렇게라든가 이렇게 거꾸로
어차피 레벨을 보고 고정만 시키면 돼서 다루기 합판을 이렇게 박아서
여기에 석고보드가
합판?
네, 레벨을 볼 수 있게 해서.
얹혀졌을 때
아, 뭐, 그 레벨 보는 방법을
정확하게 석고보드 얹어서
아니.
물어보는 거야, 지금?
정확하게 이 수라에 맞게끔.
아니, 어제가 저거 왜 만들어내야 되니까.
그러니까 지금은 빤빤하게 지금
아, 그러니까 그거야 뭐, 이거.
빤빤하게 만들어내시면 됩니다.
하는 방법을 물어보는 거야.
그러면, 아, 그럼 벽 만들 때 다 했잖아.
그렇죠, 그렇죠. 아, 근데 지금 왜냐면 저 위에 지금 부족하니까 저 부족한 면을 지금 좀 채워 올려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게 됩니까?
크자 박스 들어갈 공간을.
그러니까 석고보드가 여기까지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이해가
커튼박스는 더 여기다 넣고 싶어.
선생님 말씀은 이해했는데, 간격을 왜 맞추지?
근데 이쪽이 석고보드가 없는 거예요.
석고는 아니 왜 다릅니까?
아, <laughs> 이제 이렇게 이제 싸움이 벌어지는 거죠. 좀 있으면 이제.
이거 채로 들고, 이거 채로 들고 여기 올라갔다. 이거 채로 들고
아, 그거 채로 들고, 아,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좋습니다.
이게 이 간격이 되면 그 상태에서
네, 그럼
그런데, 손목이 그렇게 하시면 벽에 다루끼를 고정을 어떻게 하실 거예요?
아, 다른 분은 잠깐 뭐 조금만 거였습니까, 저출이? 이거를 미리 벽에다가 미리 박아놓고,
박아놓고.
그 다음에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요 정도 간격이라면 요 정도 거리라고 하면,
아, 시끄럽습니다, 박목수님. 아, 지금 황금 같은 말씀을 하시는데,
그러니까 박 목사님, 제가 여쭤보고 싶은 게,
그러니까 일단 예를 들어서 이 정도 간격이면 한 4군데 정도 잡아주면 되니까.
어제는 만들어내십시오. 저는 모르겠습니다.
아, 제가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갑자기.
거의 들어가셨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 들어가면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아, 그럼요. 이게 지옥의 문이면 헬 게이트입니다. 헬 게이트.
방송의 정신 지금 딱 지금 보시고 계시고.
그래서 왜 이렇게 숟가락을 함부로 얹으시면 안 돼. 숟가락 얹으신 거는 책임을 지셔야 돼. 설거지를 하셔야 됩니다.
아, 이거 최목쌤이랑 같이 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책임을 하셔야죠.
알겠습니다.
예, 어쨌거나 이제 지금 조언을 하셨으니까 이제 만들어내게끔 책임을 지셔야 돼. 모르면 저처럼 빠져 있으면 책임을 안 지는 건데.
아,
그 이제 아신답시고. 그렇죠, 그렇죠.
많은 시도를 해봐야죠.
아, 그렇죠, 그렇죠. 이제 두 분이 만들어내시면 되겠습니다.
잖아요. 그럼 저는 이런 MDF를 중간에 넣어서 박는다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면은 얇게 켜가지고 이거 무너질까요? <laughs>
아유, 모르겠어요, 저는.
그게 난 그렇게 생각해. 저거를 여기 상을 하나 짜는 거야.
예.
어? 상을 짜가지고 수직 보고 그거
근데 이제 저기서 또 나올 문제가 수직을 어떻게 볼 거냐.
레이저 띄워갖고요.
여기 다루기가 들어가 있어. 다루기 수평을 맞추시면 안 돼요.
아, 기준선 잡아갖고 레이저 띄워갖고 저기 그때 이용해갖고 하면 돼요.
저기 레이저, 뭐, 어쩌거나. 아, 뭐, 그렇죠.
예.
뭐, 그런 방법도 괜찮죠. 예, 방법은 여러 가지예요. 아, 예.
나는 그 방법을 배워가지고 그 방법을 생각했어.
근데 이게 이제 안전성으로 봤을 때는
벽을 다시 하나 더 세운다는 얘기잖아.
아유, 안 좋어, 뭐.
상관. <laughs>
<laughs> 아, 저 어렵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어렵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벽을 잘 보고
그러니까는, 아, 상 짜가지고, 벽하고 이용해서 벽에다가
아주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그렇죠. 일단 무조건 상을 짜야 됩니다.
예.
얹으시면 됩니다.
그 뒤로 상을 짜갖고 얹는 거란 말이야.
방법은 알겠는데 이게 저도 모자 클립 하나 <laughs> 받을 수
어? 난 모르겠는데.
답이 나왔습니까?
모자 클립 하나.
를 보고 그만큼 이제 저기 석고보드하고 그 다음에 다루개하고 붙여갖고 맞춰놓고 위에서 박아버리면 될 것 같아요.
위에서 손이 안 들어가는데요.
천장 뚫렸던데요?
그러니까 그게 좀
아, 그래요?
네.
힘드니까 나는 상을 미리 짠다는 얘기예요.
아, 상을요?
예.
아.
상을 짜갖고 붙여요.
근데 상을 짜면은 높낮이가 있는데 그 뒤에서 어떻게 고정시킬 건지.
그래서 앞에서 그 수직을 봐야죠.
예. 예.
중심 잡아. 그러면 벽 붙일 때 하는 식으로.
근데 이제 그걸 결합시킬 때
똑같은 거. 예.
지금 석고보드하고 석고보드 빼고 상만
예.
그러면 똑같은 저도 그런
샘플
예, 비슷한 거 같아요.
이야기랑 비슷한 거거든요. 예.
저 같으면 어차피 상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물어보신 게 상을 짜서 올라가실 거면 위에 천장이 없으니까 레벨을 못 보는 거잖아요. 그럼 이렇게 여러 개 붙여놓고 이러면
근데 굳이 그렇게 레벨을 볼 필요가 없다.
레벨 보지 않아요.
지금 만약 레벨이 안 들어가면.
레벨 기가 말이죠.
레벨기 안 들어갈 수가 있습니까?
몰라, 어쨌거나 한번 잡아보시죠. 그냥 아주 쉽게 지금 잡힙니다.
방법은 알겠는데 아주 쉬운 방법이 맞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쨌거나 해보자. 그러면서 우리가 한번 터득해보자고. 깨달음을 얻어야 됩니다. 깨달음. <laughs>
미리 소스를 주시면 안 될까요?
아, 소스, 아, 지금 박 목사님이 완전히 가신 거예요, 90%.
또 뭐라고 말해요?
상처
그렇죠.
네.
그러면 돼. 그러면 돼.
제가 그렇죠.
그 벽 기준으로 해갖고 저기 실선 잡아 긴선
여기 벽이 있어요.
네.
잡아가지고 레이저 찍어갖고 이걸 올려.
지금 석고가 여기까지, 여기 이제 뭐 다루끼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석고가 쳐져 있을 거잖아요.
네. 네. 저도 3층에서 올리는 건 맞는데,
예, 그래서 이렇게 올리는데, 여기 간격이 떨어져 있잖아요.
네. 그 간격을 저는 이렇게 먼저 미리 박아 놓으면 결국엔 레벨기 여기 보이잖아요.
예, 그렇죠.
그거 보고 그냥 끝과 끝 고정하고 그 다음에 레벨 보면서 다루게 부목으로 박아 넣으면 되니까 가장이 천장을 미리 만들어 놓으면 저 레벨기를 보고 적어도 간격을 생각할 필요가 없잖아요. 레벨기만 보면 되는데 그거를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저도 비슷한 게, 저도 비슷한.
예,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 돼요.
더 쉬운 방법이 분명히 있죠.
있겠지요.
그거를 생각을
있겠지요. 그렇죠. 있겠지요.
저 같으면 이렇게 할 것 같습니다.
이 지금 이 벽이 수평이 잡혀 있는 거다.
네, 완벽하게 가겠습니다.
요 간격이 조기 때 만들고. 예.
굳이 그렇게 안 만들어도 됩니다.
그냥 예, 그냥
면만 맞춰주시면 면만.
면만 맞춰주면.
어차피 합판은 저희가 수직으로 할 수 있으니까 그냥 대고 하고 하면 되잖아요.
그게 간단하게 그냥, 그렇지. 그래, 그래. 그거야. 대고 박으면 돼.
하여간에 그것도 조기 때 역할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래, 맞아요.
어떤 얘가 만약에 수직이면 어차피 벽은 수직이 맞춰져 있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게 여기에다 이렇게 이제 올려야 되는.
그렇지, 수에 맞춰줘.
그렇죠, 그렇죠.
어차피 얘가 수직이니까 대고
그렇지. 그래. 그래.
이제 최목수님은 윗부분이 이렇게 덜렁덜렁 하는데 이게.
그 부분은 먼저 뭐 갈대를 주먹을 넣어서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받고 받기만 하죠.
그렇죠.
덜렁덜렁 하더라도 어차피 애만 되면 애는 무조건 해가지고.
그래.
그렇죠.
응.
아, 석고 조리대로 하는 거예요? 석고 조리대로.
석고든 합판이든 그냥 조기대를 가지고 어차피 얘는 맞춘 거잖아요.
일단은 해서 요게 나오면
레벨기를 볼 필요 없이 그러니까 덜렁덜렁
네.
요게 먼저 나오면
고정시키고 고정시키고 덜렁덜렁거리잖아요.
나중에
<laughs>
그러면 계속 어차피 수직이니까 딱
하나 나뉘잖아요. 나오면
네.
맞춘 다음에 팡팡 박으면 면이 맞는 거죠.
그래. 그래. 어. 그렇지. 그렇지.
그럼 어디가 어디예요?
여기가 그 석고고 여기가 벽이랑 바로 판을 고정시켜야 되잖아요.
여기가 벽돌인 거죠? 그죠? 네, 그죠. 고정시켰어요.
땅바닥을 고정시키면 어떻게
<laughs> 아, 이렇게 춤추는 게가.
수직으로 만들 수 있어요. 여기면 저희 수평을 맞춘 거니까
제가 치수를 아시니까
예.
되면 대고 여기 상을 맞추면 무조건 면이
만들 시기하는데
예, 예, 맞죠.
맞아요. 그 다음에 고정시키는 거예요.
예, 고정시켜놓고.
근데 조기대를 봐봐. 조기대를 쉽게 만들면 돼.
네.
길작한 거에다가 석고만 하나 딱 붙여놔요. 그러면 일단 그 두께가 만들어지잖아요. 그러면 나머지는 내가 쏘기가 편하다고.
근데 저는 전제가 이 지금 익스텐션한 이 석고가 그러니까 튼튼해야 한다는 전제가 있는.
당연히 튼튼해지죠. 당연하죠.
그러면 이렇게 하고 콘크리트 버리잖아요. 어차피 상을 짜서 놓고만 석고 붙이면 되는 거니까 상을 여기 바닥에다 이렇게 박아주는 거죠.
미리 계산해서 적어놓습니다. 그리고 그냥 그 숫자만 보고 짜내는 게 제일 간단해요.
이거 상이 만약 고정시키면 N 고정되고 N
이거를 하시면서 하면 복잡하니까 생각을 하고
네네네.
길다란 저희가 합판이나 그런 것들은
해놨으면 계산해서
일단
네,
적어놓고
조립해갖고,
먼저 대놓고 교목이나 이런 것들을
이렇게 파악하고 그대로 잘라서
예, 대놓고 그냥
합판은 저희가 수직으로 맞출 수
이런 식으로 그래서 하는
붙인다.
있으니까 대고 보고 뭐 여기 석고 먼저
게 기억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대놓고 되면 이렇게 각각 다지잖아요. 그죠?
여기가 지금 이제 다루기가 있어서 이게 고정이 안 돼가지고
여기다가 표시를 하십시오. 선을 하나씩. 표시가 딱 끝났으면 다 좀 짜투리들을 하나를 이 선 위에 맞춰서 박아버립니다. ST로. 그럼 박으면은 위에 다육기가 있고 우리는 이렇게 맞춰져 있잖아요, 이미. 그럼 위에서 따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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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으면 이거 완전히 고정이 되겠죠.
예, 그 다음에 이거는
그 다음에 위에 상 하나만 더 세우면 되는 거죠. 상 하나 더 세우고 다시 한번
상을 먼저 세우고
다시 이 다리 이걸로
예. 그렇죠.
예, 다루기를 이제
똑같이 또
이 상을 이 위에 상을 더 세우고 그리고 여기도 이제 고정을 한 번 더 해야죠.
예.
예.
먼저 고정을
그러면 완벽하게 고정이 되는 거죠. 조금.
쭉 갔을 때, 자, 요 공간 요거는
자, 박 목수님,
그걸 뭐 어떻게 해야 돼?
박은철 목수님, 박은철 목수님도,
사이즈 어떻게 되실 건지요?
아, 그래, 나 꼭 이럴 줄 알았어.
그러니까,
난 원래 그거 없이 이거 그냥 저기 커튼 박스만 하는 거거든.
그렇죠. 근데, 박은철 목수님도,
꼭 이럴 줄 알았어. 아, 나 이거 지금 하려고 다 해놨는데 또 오늘 다시 해야 되잖아.
예, 쌓아 올리십니다.
나는 진짜 이럴 줄 알았어.
<laughs> 그렇죠. 박은철 목수님도 쌓아 올리십니다. 아,
예를 들어 이거 수직이라 가정할 시 이렇게 맞춘 다음에 딱 붙이면 N 무조건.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박 목사님. 쌓아 올리십시다. <laughs> 아, 좋습니다. 우리 또 최 목사님 아주 아름다운 과제를 같이 함께 하시기로 하셨습니다.
아, 그럼 이거 트러스도 뜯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건 모르겠습니다. 박 목사님. 저는.
당연히 그렇게 말씀하시겠죠.
아, 그럼요. 어쨌거나 만들어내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아이고, 다 끝났는데 이거 다시 시작을 해요.
일을 또 만들었을까?
그러면 우리는 또 일을 만들어야죠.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주 아름답습니다.